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아주 잘 굴러다닌 핸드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연습 전에 레진을 바랬는데
로벅스를 2000 준대, 오빠. 오빠 이거 로벅스 2000 준대.
정확한 곳에
오빠 이 타워 하면 로벅스 2000 준대.
머리로 뜯어낼 수 있습니다.
이거 오른쪽 오케이. 왼쪽 오케이. 뭐야?
골키퍼들이 트라우마를 많이 경험하는 게임인데
그러니까.
내가 있어도 되는 건지 의심이 들기
가운데는 아니고 오른쪽? 아, 야, 잠시만. 리셋.
메시지 2월 15일 동의를 받지 못한
그치, 뭐예요? 일단 파란색 저거는 ON이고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 로블록스에 들어가서 아래에 있는 점
과연 안에 깰 수 있을까?
새 소식을 로블록스에서 온 메시지 영어로 천천히 살펴보면 2월 15일에 하는데 미성년자는
야! 야오, 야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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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 야냐냐냐냐오. 나는 역시 잘하지 못해.
않을 경우 계정을 폐쇄할 수 있다.
뭐야? 와, 맞췄다. 아니, 맞았는데 왜 아까 전에 통과됐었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김금준 하늘을
아우! 왜 안 되냐? 과연? 다시 한 번 더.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어이구.
회오리 점프.
이거 자, 오빠, 나 이거 한글 자막으로 어떻게 해?
뭐가?
이거 어떻게 한글 자막으로 바꿔?
나 몰라.
Hello, E R.
뭐야? 뭐야? 나 이상해.
아, 다른 이거 이제 분홍이 허락 안 받으면 이거 우리 이거 폐쇄된대. 계정. 장난 아니고.
뭐지? 뭐야?
야, 이 문어를 대치나.
뭐야? 응답하지 않음? 대기. 뭐야, 이거 어떻게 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알림. 아닌데?
아, 그게 아니라 어디 들어가냐면
다 됐나?
이걸 봐야 한다고? 오, 새 소식. 이거 어떻게 한국 자막으로 바꾼다는 거야?
선배 만났는데 완전 가봤을 때
메시지 2월 15일부터 부모님 동의를 받지 못한 미성년자의 계정은 폐쇄될 수 있다고. 이게 무슨 소리일까? 로블록스에 들어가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세 개를 누르고 메시지에 들어간 다음 새 소식을 누르면 나오는 로블록스에서 온 메시지.
좀 크게 해줘.
영어로 쓰여 있지만 천천히 살펴보면 2024년 2월 15일에 업데이트를 하는데 미성년자는 부모님의 동의를 받아야 하고 동의하지 않을 경우 계정을 폐쇄할 수 있다 라고 쓰여 있어. 얼핏 보면 로블록스가 여러분의 계정을 삭제하겠다 라는 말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게 아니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계정을 직접 삭제할 수 있다는 내용이야. 쉽게 말하면
아, 깜짝아.
카바가 없는가 봐.
마음에 안 들면 게임 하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볼 수 있어.
카바가 없는 것 같다,
원래 이런 내용은 항상 주요
이거?
아, 깜짝이야.
업데이트 때 만약 이번에 놀란
아, 진짜 깜짝아.
어차피 너는 어른
친구들이
3일인데, 그자?
엄마 폰이어가지고 근데 넌 어차피 어른이어서 너는 성인 안 돼.
아, 저 있네, 그자?
응. 저는 깨면 주는 2000 로벅스.
아, 저거 100만 원이지. 290만 원이네, 저거는. 어?
50로벅스를 뭘 사볼 거냐?
아, 부럽다.
29만 원이네.
하지만 난 2000 로벅스를 받을 수 있어.
어떻게?
이거를 한다면. 깬다면.
그거 다 거짓인 거 몰라?
어, 몰라. 우와, 성공! 지름길! 나이스, 지름길 성공.
좀 다나 오빠 이걸 다나 또 오빠 이렇게 할까 아니면 좀 더 크게 할까?
아, 몰라, 몰라. 오빠 맘대로 해.
응.
우리,
김금준 하늘을 날아
오케이, 오케이. 라비오, 라비오. 오빠 금쪽이라며. 와우, 와우, 와우.
이런 네가 궁금하니
이런 내가 궁금한인데?
어,
내가 근데 왜 니가라고 해?
나야 나야 나.
이게 멋있네.
그래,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알겠어?
비싸다, 그자? 이거 그냥 목조로 만들어가.
오빠가 내가 있는 체험을 입장했다고? 말도 안 돼!
이거 목이 다 된다.
아파. 아프다고요.
저렴하니.
에페유.
이거 좀 약간 심했다.
메리. 잠깐만, 말해.
이게 저절 점프가 돼버렸는데?
그거,
차라리 만들이나.
이거 뭐지? 저절 점프 돼봐. 야, 이거 봐봐.
응.
야, 이거 봐봐. 저절 점프 봐봐.
200만 원 같으면요.
헐, 아, 그거 원래 그래.
쉘터를 사겠다, 그자?
그건 원래 그래.
저런, 아니, 튼튼하네.
오케이! 하하하. 체크 포인트. 아!
설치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까 전에 원숭이 고함 소리가 들렸는데. 나 아니야.
이 뭔데? 다리? 다리에 하는 게 뭔데?
아무튼 난 아니야. 어쨌든. 하트 샘.
뭐, 300만 원이고, 뭔데?
여기에 나 이거 계정 바꾸기 전에 이거 있잖아.
모타가 좋아서 그렇나?
했는데 여기에 마지막에 11칸 회오리도 나와. 후덜덜. 냐옹.
선물인가 보다.
대박 대박 맛있어.
뭐지?
하며.
저런 의자에다가 저 다리하고 이러면 된다.
잠깐만.
아, 저럴 것 같, 근데 저렇게 하면 더 싼가?
다리.
저럴 것 같으면 차라리 하나 사는 게 낫지 않나? 저렇게 더 것 같아.
야옹 야옹. 묘묘 묘묘 묘묘. 와. 우타와와.
내일 다이소 가서 그걸 사가 작은 거 아들 데리고 가려면 쫓겨난 케이스.
대박. 이탕 하핫 하핫 우훗 이힛.
아, 맞네.
여기서 바로 여기로 갈 수 있나? 아니요.
다나 정말 태초로 와줄래?
우와, 이렇게 갈 싫은데? 내가 왜?
너 보인다.
나 어디 있는데? 나 6스테이지인데 내가 보인다고?
김금준 하늘을
나라?
바로 점프해버리기?
확실히 그 이마트에 파는 그거 저거 뭐고
아니, 이거는 꼼수가 너무 잘 보여요.
모브랜드 있지 이거 진짜 맛없더라.
막지를 못하네, 이거를.
이거 먹다가 그거 먹으면 못 먹겠더라.
와, 진짜 꼼수가 너무 잘 보여요. 이거 어떻게 막지를 못해요? 막아주세요. 이거 약간, 사람들 하면은 약간 그거 같아. 약간 바보같이 느껴져. 나 진짜로. 아니, 나쁜 뜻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바보같이 <laughs> 느껴져. 제 의견을 막 얘기했을 뿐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느낌? 아! 벌 받았나봐. 야옹, мя옹, мя옹, мя옹. 지금 코스트코인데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우와, 와! 와우, 와우. 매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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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명. мя명. 아우.
밥맛 그거는 먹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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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예요? 뭐예요? 뭐야? 없다요. 길이 없다요. 다시 해야 돼? 길이 없다요. 없다. 이거 끝 안 돼. 아사 없어요.
아이씨, 왜
없다. 아사 없다. 야옹.
국물 소스냐, 알았냐, 알았냐, 국물 소스냐,
아! 아, 나 7스테이지에서 영영 못 가는 건가?
과발 소스냐,
인구.
알았어.
다시 왔다.
거의 세 개인데 뭐 5만 원.
아뷰! 와우! 이스날.
아내를 보라고?
오빠는 지금 옷소리 보고 있어.
안에 뭐 특이한 게 들어갔는데?
아! 아니, 이거.
아, 그래.
아니.
어디인데?
이게 뭐예요?
떡이 그냥 떡이 아니네. 떡국이 아니야.
아니,
아.
분모자 국이야.
닫기. 이거 뭐야, 이거.
분모자 떡국이야.
이거 너무.
바로 먹어본다.
아!